안녕하세요, 공평프로입니다. 지난 7월 말일 GDR 장타리그 5차 대회가 성황리에 마무리되었는데요. 이번에 입상자들이 완전 뉴페이스들이 많이 올라왔어요. 그 선수들 모셔서 오늘 장타 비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박수 치는 사람도 없고 <laughs> 우리끼리 쳐요, 우리끼리. <laughs> 예, 우승, 준우승, 3위 하셨잖아요. 예, 간단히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GDR 장타대 5차 우승을 한 오진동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GDR 한국 장타리그에서 준우승을 하게 된 엄성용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3위를 한 공정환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공정훈 프로는 얼굴을 많이 알고 나머지는 이제 오진동 프로님이랑 엄성용 프로님은 이번에 처음 장타대회에 출전하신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제가 스윙을 봤는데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그 5차 대회 입상자들의 장타 비법을 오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프로님들 오늘 장타 비법 전수해 주십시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박수 한번 치고 끝낼까요?
알겠습니다.
3위 하신 공정환 프로님.
네.
네, 이번에 만족하나요?
만족을 못합니다.
제가 8강에서 떨어지고, 이제 공정환 프로님이 4강에서 떨어지고, 저는 8강에서 떨어졌을 때 제 이 원수를 갚아줄 줄 알았는데
네. 네. 근데 우승한 오진동 프로님이 너무 볼 스피드가 잘 나오고 잘 치셔가지고.
이제 저희는 1세대니까. <laughs> 네.
그렇죠. 그래도
그럼 오늘 장타 비법은 1세대의 장타, 1세대의 장타 비법.
그렇죠. 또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가 있으니까.
<laughs> 참에서 나오는 바이브가 있대요.
몸이 안 풀려가지고.
1세대.
몸이 아직 안 풀렸어요. 감안하고 봐주세요.
오, 84.
못 나왔죠?
볼스피드 84 나왔어요.
그래요?
잘 봤습니다. 아, 뭐 1세대 공정환 프로님.
1세대 말 안 하셔도 돼요?
<laughs> 그래도 345야드까지 쳤어요.
네.
지금 몸도 안 풀린 상황에서 엄청난 장타를 쳤는데, 장타 비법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
네, 제가 알고 있는 거 하지 말고. 네.
일단 오늘 말씀드릴 장타 비법은 일관성 있게 치는 법과는 약간 거리가 멀 수도 있는 장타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평소에 쓰진 않고 장타 대회나 뭐
네. 내가 진짜 멀리 치고 싶다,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치보다 멀리 치고 싶다고 할 때 보통 이제 항상 스파인 앵글을 유지하라는 말이나 스윙을 할 때 스윙에 대한 이런 높이를 유지해야 된다고 많이 말하는데, 멀리 칠 때는 일단 백스윙을 할 때 조금 이렇게 앉아주세요. 백스윙을 할 때 좀, 네, 앉는다, 이렇게, 네, 구부러진다 생각하면서 좀 앉아주시면 그대로 치면은 뒷땅이 나겠죠.
앉는다, 백스윙을 할 때 오늘 무릎이 살짝 구부러지는 거네. 네. 뒷땅, 뒷땅이 나겠죠. 네.
공간이 없어서. 그래서 앉은 만큼 다운스윙 때 일어나면서 이렇게 체중 이동이라든지 지면 반력을 최대한 이용을 해주는 스윙을 하면 훨씬 좀 매끄럽고 스윙이 매끄럽고 좀 탄력 있는 스윙을 하실 수가.
임팩트 순간에 그러면 살짝 점프를 한다고 생각하면 되나요?
그렇죠. 점프를 하셔도 돼요. 근데 너무 많이 하시면 넘어질 수도 있어요. 제가 한번 넘어진 적이 있거든요.
아, 넘어진 적 있어요?
네, 스윙하다가 넘어진 적이 있어요.
네. 네, 한번 쳐보세요.
네. 그냥 보통 스윙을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반 스윙은
일반 스윙은 유지를 해야 되겠죠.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치는 거고요.
유지를 하면서 높이를 계속 유지하면서 친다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장타 스윙.
장타 스윙과 정확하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내가 한 20cm 앉았다면 20cm 일어나면서 쳐야 되기 때문에 그 타이밍을 맞추기가 힘들거든요. 자, 한번 해볼게요. 백스윙 때 앉았다가 다운스윙 때 일어나면서 치는 겁니다.
무릎이 많이 구부러졌다가 펴지면서.
백스윙 때 앉았다가, 자, 보세요.
<laughs> 저 몸이 정확하게 안 맞았어요.
정확하지 않죠? 그죠? 정확하지 않죠?
정확하지 않아요.
네.
정확하지 않네요. <laughs> 정확하지 않아요.
정확하지 않아요. 지금은 뒷땅을 쳤다는 건 뭐냐면 앉은 만큼 많이 일어나 주지 못했다는 거예요.
네.
만약에 내가 한 20cm 앉았는데 한 15cm 일어났다, 이런 거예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근데 이게 만약에 타이밍이 맞아서 스팟에 맞는다, 그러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볼 스피드보다 한 20, 30야드는 더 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역학적으로 보면 약간 지면 반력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렇죠. 지면 반력을 이용하는 거죠. 자, 걸렸습니다.
Good shot. 오, 84 나왔어요.
걸렸죠? 아, 근데 백스핀 양이 아쉽네요.
백스핀이 조금 나오긴 했네요.
약간 계속 찍혀왔다 보니까 클럽 페이스 약간 아래쪽에 맞았어요. 아래쪽에 맞으면 백스핀 양이 조금 더 높아지고, 중앙보다 약간 위쪽에 맞으면 백스핀 양이 조금 더 낮아지거든요.
아, sweet spot에서 약간 위에 맞아야 백스핀 양이 조금 낮아진다.
네, 네, 그렇죠. 근데 중요한 점은 옆에 왼쪽에서 봤을 때 발사각이 최소한 15도 정도 나올 수 있게 쳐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지금은 13.5도가 나와요. 네.
네, 그래 한 15도 정도 나올 수 있게 조금 더 위로 올려치는데 sweet spot보다 약간 위쪽에 때려서 백스핀 양을 낮춘다.
위쪽에 맞아야 낮추고,
근데 그 볼 스피드와 힘을 실어주려면 앉았다 일어나면서 지면 반력을 극대화시켜줘야 된다.
앉았다가 일어나서 때려야 된다. 네, 엄성용 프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저 진짜 팬 됐어요, 이번에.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 장타 대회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 스윙을 약간 원래 스탠다드 스윙보다는 변형을 시키신 거죠?
네. 네, 네. 네, 변형시켰습니다.
네. 일단 좀 장타 좀 보여주시겠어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저는 엄성용 프로님이 예선 때 치는 걸 보면서 이렇게 카메라로 스윙을 찍었어요. 어떻게 저렇게 볼 스피드가 우리나라에 뭐 90을 넘어가는 사람이 있구나. 연습 때 볼 스피드 몇 가지 나왔었어요?
거의 뭐 90 정도 치고 있었습니다.
제가 예, SNS 팔로워거든요, 같이.
예.
근데 92가 있던데.
91 쳤는데 이제 92부터는 좀 잘 안 읽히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good shot이 좀 안 읽혀서 현재까지 측정된 거는 91이었습니다.
아, 91이에요?
예.
오, 대단한데요.
감사합니다.
정말 완전 세계적인 선수가 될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쳐보세요. 네.
아, 근데 이거 91 막 나온다고 하다가 칠려니까. 아이고. 와. 잘 갔나요?
오, 84 정도 나오네요.
85. 네.
근데 84에 지금 발사각이 17도예요.
네.
근데 백스핀이 2000대예요. 제가 이거 보고 엄청 놀랬거든요.
예. 아, 예.
근데 발사각이 높으면서 볼 스피드도 많이 나오는데 백스핀 양이 안 나오는 어떤 방법이 지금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이거, 네.
제가 좀 찍혀 맞는다고 생각을 해서 백스핀이 많이 나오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백스핀이 안 나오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거 보고 너무 신기했거든요.
아, 제가 원래 워낙 좀 띄워서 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생각 자체를 어차피 뜨니까 무조건 이렇게 백스핀량을 줄인다는 느낌으로 저는 쳐가지고 좀 자연스럽게 그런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장타 비법은 뭐예요?
아, 제가 이 장타 비법은 제가 시합 전에도 항상 연습했던 방법인데요. 저는 이 실제로 경기를 할 때 스윙 생각을 하면 좀 공이 많이 안 맞기 때문에 이 훈련을 통해서 스윙을 좀 교정하는 편인데요. 제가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네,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러면 스윙적인 게 아니고 어떤 드릴이겠네요.
예, 드릴이죠.
네, 그럼 준비한 거 좀 보여주세요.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수건 드릴인데요.
수건.
예, 이 수건을 끝부분을 이런 식으로 묶어주시면은 좀 걸립니다, 이게. <laughs> 예. 끝부분을 이런 식으로 묶어주시면은 여러분의 이제 새로운 클럽이 하나 완성이 되시는 건데요. 이 일반적으로 아마추어 분들이 빈스윙을 하실 때 보통 자택에서 많이 하실 텐데 일반 클럽을 가지고 빈스윙을 하시게 되면은 안정성에 문제가 좀 있죠. 뭐 천장이 맞을 수도 있고 애완동물 키우고 있으면 큰일 날 상황이 벌어지기도 하는데, 예, 근데 이게 안정성에 문제가 있으면 스윙을 빠르게 휘두를 수가 없습니다.
위험하죠. 네. 제가 아시는 분도 천장 다 작살났어요. 네.
근데 이 수건들이는 이 안정성과 편리성 어디서든 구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스윙을 최대한 자택에서 빠르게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그리고 이게 일반 골프채처럼 샤프트가 빳빳하지 않기 때문에 타이밍이 안 맞으면은 스윙을 빠르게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일단 보여드릴게요. 일단 처음에 왼손부터 시작을 하실 건데요.
이게 매듭을 묶은 거는 이 부분이 이제 헤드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
예, 이게 헤드고 여기가 샤프트면 여기가 그립이겠죠.
네. 네.
예, 15번째 클럽이 되는 겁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이게 백스윙을 하실 때 올바른 타이밍이 있으세요. 너무 급하게 내려오면은 얼굴에 좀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등을 좀 타격해주는 순간 최대한 왼팔로 빠르게 이렇게 스윙을 해주시는 건데요. 이게 팔로우 스루를 하실 때 좀 이렇게 당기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비거리가 좀 안 나실 텐데 좀 자연스럽게 좀 치료가 되는 그런 드릴이고요. 뭐 딱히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 그냥 최대한 빠르게 하시면 돼요. 이걸 왼손으로 이런 식으로.
보여주세요. 네. 네. 오, 소리 봐.
장난 아니죠. 예. 근데 골프
여기에 뺨을 이렇게 대고 있다고 <laughs> 상상을 한번 해봤어요.
네. <laughs> 이게 골프에서 왼팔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이 오른손으로 스윙을 하시게 되면 이만큼 스피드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laughs>
정말 힘껏 해도 소리가 잘 안 나죠. 하지만 이 왼팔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굉장히 빠르게 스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골프 이제 이론적으로 뭐 왼팔을 사용해라, 뭐 오른팔을 사용해라, 이제 티칭 프로님들 간의 어떤 그런 것들이 많은데, 이제 엄성용 프로님 왼팔을 이용한 스윙, 왼팔로 스피드를 낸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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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 왼팔을 직접 공을 타격할 때 왼팔만 이용해서 치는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이 왼팔의 스피드를 늘려서 전체적인 비거리를 늘리는 방법이 제 비결입니다.
근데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는 수건으로 이렇게 좋은 드릴인 것 같아요.
예.
네.
예, 이게 그리고 장점이 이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집에서도 골프클럽 가지고 빈스윙 하시면 좀 배우자분들한테 안 좋은 소리를 듣기가 쉬운데, 아, 저 24살입니다.
네. 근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24살인데 배우자를 <laughs> 걱정을 하고.
<laughs> 이게 이렇게 막 빈스윙을 하시다가 배우자가 오시는 것 같으면 그냥 이렇게 방을 닦는 척을 하시면은, 예.
네, 네, 네. <laughs>
아, 이거 재미없었나요?
아, 재밌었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땀도 닦을 수가 있겠고요.
재밌었어요.
아무튼 여러모로 편리한 드릴이기 때문에, 예.
네. 아, 누구나 근데 이걸로 얼마나 또 연습을 많이 했겠어요.
예, 저 시합 전날까지도, 예.
이 엄성용 프로님이 이 수건을 이용해서 하는 드릴을 하루 이틀 만에 되는 게 아니고 정말 꾸준하게 연습을 했기 때문에 지금 정말 세계적인 선수와 견주어도 아쉽지 않은 그런 볼 스피드가 나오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럼요. 예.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오진동 프로님.
안녕하세요.
네. GDR 장타리그 5차 대회 우승하셨잖아요.
네.
기분이 어떠세요?
그때 너무 긴장해가지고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네. 우리가 8강에서 만났잖아요.
네.
저도 출전을 했거든요. 저는 8강에서 오진동 프로님 만나서 제가 좀 처음 이렇게 보는 프로님이라 이렇게 왜소하고 이래서 아, 무조건 내가 더 많이 나가겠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345야드를 때렸는데 엄청나게 이 탄성이 좋다고 해야 되나? 네.
그때는 긴장을 해서 오히려 더 릴리즈가 좀 잘 됐던 것 같아요.
네.
힘이 빠져서. <laughs>
8강에서 저 이기시고 4강에서 공부하면서 또 공정한 프로 이기시고 엄성용 프로님 이기시고 우승한 거잖아요.
네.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저는 영광이었죠.
네, 스탠다드 스윙을 구사하면서 어떻게 그렇게 장타를 칠 수 있는지 또 오진동 프로님만의 장타 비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오늘 두 가지 준비해왔습니다.
네, 장타 비법을 알려주세요. 와, 볼스피드 83 나왔어요. 정확하게 맞진 않았는데 볼스피드가 83이면 그냥 수치적으로 좀 좋기만 하면 300m는 그냥 넘길 수 있는 수치입니다. 네. 오진동 프로님 키가 어떻게 되세요?
저 지금 176.5입니다.
몸무게는?
몸무게는 지금 좀 쪄서 74kg예요.
그럼 완전 평균 약간 왜소한 체격인데
그쵸, 제 키에 비해서는 왜소한 편이죠.
어떻게 그렇게 장타를 치는지 저는 알 수가 없어요. 스윙을 보면서도 깜짝깜짝 놀라요. 칠 때마다. 샷 83, 1715 나왔어요. 343야드 나왔어요. 와, 이게 83 볼 스피드로 백스핀이 1715 걸리니까 343야드가 나왔어요. 이게 85, 86 나와도 백스핀이 3000 이상 걸려버리면 이렇게 안 나오거든요. 근데 오진동 프로님은 제가 시합 때도 보니까 계속 이거를 꾸준하게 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일관성이 있다고 해야 되나요? 보통 장타 선수들 같으면 일관성을 포기하고 뭐 아까 엄성용 프로님 막 heel up 해가지고 넘겨가지고 오른발 빼고 막 이렇게 치면 뭐 6개 중에 막 2개 걸리고 3개 걸리고 이런데 정말 일관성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직 장타 입문계라.
네. 장타 입문계인데 뭐 우승해버리면 뭐 난 우리의 1세대는 <laughs> 아, 장타 비법.
<laughs> 입문계라 좀 <laughs> 아직 장타 신생아라.
네.
네.
장타 비법 알려주세요.
장타 비법 제가 두 가지를 준비해왔는데요.
네. 네.
첫 번째는 이제 장타 치려면 힘이 좋아야 된다 생각해요.
네, 네.
일단 하체는 기본적으로 좋아야 되고, 전 상체 힘이 좋아야 되는데 상체 힘 중에서도 팔 힘이 좋아야 된다 생각을 해요.
파리.
네. 그래서 이 전완근 운동을 많이 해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이 악력기나 이제 아령 같은 거, 그리고 요즘은 그 스윙 기구들 많잖아요. 무거운 야구 배트나 이런 거, 그런 걸로 스윙을 좀 무리하지 않게끔 빨리빨리 세게 해주시면 거리 나는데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네, 네, 네. 네, 네. 악력기 많이 사용하고.
네, 저도 제 체격에 비해서 여기 이거 보자.
네.
전완근이 좀
오. <laughs> 저도 근데 많이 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네,
근데 요즘은 안 하는데, 저보다 팔이 지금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예, 저도 자부심을 갖고 <laughs> 많이 했기 때문에 거리가 나지 않았으나,
<laughs> 배트를 사용하는 훈련 같은 경우는 무거운 배트를 사용한다는 거잖아요.
네, 그쵸. 좀 무게가 나가는 거 해주시면
네. 이거를 보통 하루에 몇 개 정도 연습하세요? 몇 번 정도?
한 200번 이상 해주시면, 네, 안 쉬고 50번 이상은 해주셔야 몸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그 정도는 해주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200번이요. 네. 네. 그러면 50번씩 4세트를 하는 거네요.
그쵸.
네. 그러면 프로님처럼 멀리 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멀리 나가실 겁니다. 네.
근데 이 훈련 진짜 좋은 훈련 같아요. 저도 많이 소개를 했는데 야구방망이나 무거운 거 클럽 2개, 3개 이용해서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손 크신 분들은 3개까지 하셔도 돼요.
네.
네.
그립 잡는 거는 그냥 어떻게 잡아요?
야구 그립 하듯이 잡으시면 돼요.
야구그립 그렇게 잡고
네. 꼭 골프 그립으로 안 잡으시고 야구 그립으로 잡으시고 세게 휘둘러 주시면 네.
몇 번만 더 보여주세요. 네. 네, 한번 스윙을 하고 나서 끊지 않고 바로 연결을 해서 하네요.
네, 계속 연결해서 50번을 해주시면 이제 장타 근육이 생기실 겁니다.
연결해서 50번.
팔에.
팔에 장타 근육이 생긴다.
네.
50번씩 4세트 200개씩.
그쵸. 그쵸.
하루에 200개씩.
힘이 세져야, 네.
여러분 꼭 해보세요. <laughs> 근데 그렇게 해야 장타를 칠 수 있어요.
그쵸.
근데 사람들은, 이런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이런 훈련 없이 어떤 장타를 칠 수 있는 비법, 그런 걸 원하는데, 보통 장타자들은 거의 다 이런 훈련을 통해서 장타자들이 되는 거니까.
힘이 세져야 돼요. 네. 그쵸. 두 번째 비법은 저 백스윙을 좀 천천히 하라는데요.
네.
이제
보여주시겠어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천천히 하라고 이렇게 그리시면 안 되시고, 마치 이제 영화나 이런 데서 기인들이 장풍을 날릴 때 이렇게 안 날리잖아요. 기를 모았다가 한 번에 팍 터뜨리잖아요.
기를 모았다가.
네, 그것처럼 똑같이 기를 모았다가 한 번에 딱 터뜨리는 거예요.
아, 진짜 근데 스윙 보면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약간.
네.
그러니까 이거 옛날 방식이긴 한데 속으로 에델바이스를 좀 외쳐주시면, 네.
에델바이스. 에델바이스 우리 또 훈련할 때 많이 들었죠.
아시죠? <laughs> 네.
네.
한번 쳐보겠습니다. 에델바이스.
<laughs> 그런 느낌이네요, 진짜.
네.
네.
이게 속으로 그 템포를, 그쵸.
진짜 기름 모았다가 딱 치는 것 같아요. 네.
그 대신에 리듬감 있게. 너무 천천히 하시면 안 되고요.
리듬감 있게.
리듬감 있게.
탑에서 연결된다고, 탑에서 다운스윙 전환 동작 내려오면 연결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네.
멈췄다가 때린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멈췄다가 친다는 느낌으로 치지만 막상 이렇게 찍어보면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멈췄다가 친다. 연결된다. 느낌은 멈춰 있지만 칠 때 보이는 모습은 연결되는 것처럼 보이게.
그쵸. 그쵸.
이런 레슨에서 백스윙을 좀 빠르게 하라고 했었던 적이 있는데, 그건 이제 템포에 관련해서 좀 빠르게 하라고 했던 거고.
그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에요.
네, 네.
아닌데 저는 이제 더 정확하게 치고 정확히 멀리 보내는 그걸 추구하기 때문에 좀, 그쵸.
일관성 있는 스윙을 구사하기 위해서 이런 리듬이 중요하다.
그쵸. 네, 저는 리듬을 중요시 여기고 있어요.
네. 그리고 치는 순간에 아까 약간 점프를 하는 그런 동작처럼 보였거든요.
저는 임팩트 할 때 왼쪽 무릎을 좀 피는 스타일이에요.
네. 왼쪽 무릎을 펴세요.
네, 네, 이렇게 펴서 치는 스타일.
네.
아까 곰프로님이 말했듯이 약간 여기서 딱 쓰는 느낌.
그래서 제가 오프로님 스윙을 보면 이렇게 약간 스윙이 많이 힘을 모으려고 주저앉았다가 치는 순간에 쫙 펴지면서 팔로우가 굉장히 아크가 크더라고요.
네. 네, 제가 좀 팔이 좀 길어요.
팔이 길구나.
<laughs> 네.
아, 그렇네.
네, 또 키에 비해 또 이 밸런스도 또 안 맞더라고요. <laughs> 네, 보여드릴게요.
몇 개만 더 보여주세요. 네. 리듬, 뭐 템포 이런 게 정말 중요한데 오프로님은 진짜 백스윙 때 백스윙부터 다운스윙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동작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속으로 에델바이스만 외쳐주시면 돼요.
아, 스윙도 너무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피니시까지 끝까지 딱 잡고 있고. 339야드, 볼 스피드 80이 나왔는데 백스핀이 계속 1500대, 1600대, 뭐 1700대 이렇게 계속 걸리네요.
아, 근데 그때보다는 허리가 안 좋아진 것 같아서.
대단하네요. 네. 볼 스피드가 그때는 장타대회 그때 우승했을 때는 80, 막 7, 8 계속 나왔잖아요.
네. 와, 그렇게까지는 안 나오네요, 오늘.
또 이건 또 시합 때 시합에 대한 그런 긴장감이 있으니까
예, 긴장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때 릴리즈가 좀 잘 됐던 것 같아요, 지금보다.
완전 스탠다드 스윙이죠. 순간적으로 임팩트 순간에 어떤 뿌려주는 그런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감각이 뭐 타고난 거죠. 그거는 50개씩 4세트를 200번씩 그렇게 방망이로 휘둘러서 나오는 감각이겠죠.
<laughs> 그쵸? 그쵸. 휘두르고 이거 악력기 많이 해주시고, 네.
악력기 많이 하고. 네.
기본적으로 힘이 세야 된다 생각해요, 장타 치려면.
네. 그럼 장타는 뭐 노력이다? 타고난 거다?
타고난 거 70%, 노력 30%, 네.
노력 30%. 주최하고 타석에서 진행되는 한국장타리그. 매번 갤러리들을 위한 경품과 다양한 이벤트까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런 장타자들과 겨루고 싶으신 분들, 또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 남자라면 도전하세요!